DMC 아트포레자이는 은평구 수색동에 위치한 신규 아파트 단지입니다. 자이가 직접 시공한 단지로 총 672세대, 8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경의중앙선과 수색이 가까운 위치에 있는 아파트로 조망, 채광, 통풍 등을 고려한 설계로 입주민들의 편의성을 생각한 아파트입니다. 수색역 앞에 있는 초역세권 단지로 교통생활 인프라가 발달된 자리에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매물은 108동 매매 12억 5천만 원 매물입니다. 주인분께서 직접 의뢰한 매물로 갭투자 시 입주 가능한 매물입니다. 깔끔하게 잘 나온 매물로 급매물입니다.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주세요. DMC 아트포레자이는 살기 좋은 아파트로 커뮤니티부터 단지 시설까지 어느 것 하나 빠지지 않는 아주 살기 좋은 아파트 단지입니다. 브랜드 신뢰도와 신규 단지라는 이름까지 있으며 자이 브랜드 아파트인 만큼 투자 또는 거주 안전성 면에서도 매우 높은 장점 평가를 받고 있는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관련 문의사항은 언제든지 저희 천지인 부동산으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